Yeah, come on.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Here. Red point.
스프링 좋죠. 화끈하자, 여기.
Okay, guys. Move out. We gonna fight.
한 두 팀 보이네요.
Okay.
I'll come to the biggest house.
Okay, okay.
I found sniper.
둘이 뭐 좀 드셨어요? 예.
네. AR 하나 펌프 먹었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잠시만요.
Hey Grims, do you want sniper?
전투 하죠, 전투. Hey guys, fight!
Oh my god.
여기 집 새 건데?
<laughs> 뭐야.
아, 걸렸죠?
Oh shit. Holy shit.
Is that Russian language?
발자국 소리.
아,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저기 안 보여. Where is the enemy?
애들 많았었는데.
그러니까요. 없네.
조심하세요. 그래도 갑툭튀 나옵니다. 이 집 털었나 본데.
No enemy here.
뭐,
What sound?
<clears throat> 아, 3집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Hey, follow me. Right, come on.
Follow me?
Where?
아, 거기.
Where are you going?
저기 가는구나.
어디 가는 거지? 아,
이 집에 소리 나요? 이 집에 있어요? 이 집에?
오케이.
2층? Come on, come on, come on.
Hey. Oh.
오, nice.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또 어디야? 아, 저기. 이렇게. 어,
Oh my god.
Nice.
어, 어.
우.
Careful.
<laughs> 저 위에도 있네.
Nice guys.
이거 스나.
네?
스나, 스나, 스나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move out. Nice guys.
아, 이제 애들 많이 만날 것 같습니다.
그래죠.
Hey.
What? Over there.
애니 30, 집 옆에. 스나예요?
Nice! Woo! Good, good. Good shot.
바로 엘리였죠?
네.
Your sniper.
Where?
핑 찍어줘.
Where is sniper? Oh! E side, E side, enemy. Move. E side. Nice shot.
빨간 핑이야? 카?
Hey, ammo shotgun. Oh my god.
What? What? What you want? Okay, move out. Okay, an enemy, an enemy.
E, N.
On north side.
N, N.
Inside enemy.
아, 네. 배율 오지게 안 나오네.
Oh my god.
Come on, come on.
Oh my god, guy.
I got one.
아씨.
One down, one down.
아, 씨.
돈이 거기 많아요?
치즈. 하나, 일단 하나 있어요.
저 앞에 또 있어요.
Nice shot.
저 앞에. 저 앞에 또 있어요. W285.
네, 일단 빨리 살게요, 빨리.
와, 왔어요, 왔어요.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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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하나.
오케이, 이쪽 뒤로 오세요.
제발 쏘지 마라.
오케이, come. 아, 잠시만요. 아, 자기장 곧 올 텐데, 이거.
<clears throat> 40초.
어, 씨발, 나 피 못 봤어. 아니야, 아니야. 나 안 죽어, 안 죽어.
바로 먹고.
안 하다.
오케이. 가죠.
네.
그냥 뒤로 back. S enemy! Grames! Come here!
Follow me.
아하, 우리 옆에 있는데. <clears throat> 쟤 저 동료 애가 없네, 저거.
그니까요.
지 혼자 살겠다고, 새끼.
얘 싸우고 있는데?
네.
지금 싸울 때가 아닌데?
Come on, come on, no fight. Come on. 자기장 좋아하는구나, 이제.
Come on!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
옆에 같이 뛰고 있는데,
어.
어디요?
바로 옆에 S190 저 갔는데, 앞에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shit, 아프다. Shotgun 들고, shotgun.
왜 사람 없어?
그냥 가세요. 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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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ice, nice. 아. 첫 번째 자기장이라서.
일단 빨아야 된다. 일단 빨아야 된다. 빨아야 된다. 빨아야 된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가자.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Hey, Grims! Oh, fuck. 뒤질 뻔했다. 와.
이제 나 8배 줘. 아. 부상 없어?
Hey, Grims!
부상 몇 개 있는?
Mr.
아, 내가 하나 줄게.
Grims?
나 가야 돼.
Grims, be careful.
나 지금 여기 팔각정, 아, 야, 아까 우리 먹었던 집
아, 좋습니다.
빨리 나와, 다. 가야 돼.
Grims, be careful. Hi. Go, go, move, move.
바로 박지 말고 주변 한번 봐봐. 없나 보다. 없는 거 같아. 문도 닫혀있어.
야, 벌써 7명밖에 안 남네.
그럴까요? Grims, move.
뭐지, 이게 싸웠다, 진짜.
아, 그거 제가 세워놓은 누가? 윤상인가?
뭐야, 왜 안 줘줘?
그러면 비지가 세워놓은 거야.
나무 걸린 거 아니?
그러니까요. 하필 걸려도 그렇게?
그런 건데.
예, 보물상자가 없나?
1층에?
먹었네?
없는데요? 네.
그거 내가 세운 거야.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느낌상 그렇습니다. 오케이. Grims, come! Come over here!
아니야, 아니야. 나 있어.
NW enemy! NW enemy!
잘 자놨다. 하나, 둘.
NW enemy!
산 위에 있다. 210. 꼭대기에. 어.
저기,
아, RPG도 있어.
한 1분에 가자, 1분에. 어차피, 아니, 차로 어차피 올라가야 돼.
아, 싸네.
네, 싸우고 있어요, 저기.
차로 그냥.
Nice, nice. 오, 그러면 이제 3명 남았으니까 쟤네만 처리하면. 하나, 둘.
어디? 방향.
그 오른쪽 밑에 있네요. 애들.
다 내려와, 갈 거야.
<clears throat> 쟤 돌아가네요. 네. <laughs>
다 맞아.
와, 폭탄 날아가는 거 봐라. 지린다, 지려.
18초 남았습니다.
그냥 버리면 돼. 차 굳이 잘 안 돼도 돼. 위에 조심해. 위에 다 있을 거야. 나 뒤에 볼 테니까 나머지 위에 봐줘.
Grims, be careful, Grims.
얘 와서 쓸었어요.
쓸었어요?
네. 한 명 남았어요, 지금. 얘 올라와서 다 쓸었어요. 하나가 안 보이네, 그네.
자기장 도착하고
한 명이 어디 숨었냐.
뒤에 한번
있다, 있다. 위에 있어요, 여기.
어디요?
잘하네.
어, nice! 우!
잘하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그림즈가 먼저 왔네. 내가 어그로 끄니까. Wow, nice.